안녕하세요. 이 학년 친구들. 지난 한 주 잘 보냈나요? 오늘은 우리 책 사십사 쪽 십일 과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셨어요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먼저 시작 기도로 주님의 기도를 해볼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럼 우리 책 사십사 쪽을 같이 볼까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겨야 할 말씀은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루카복음 오 장 이십 절이에요. 십일 과의 제목처럼 지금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을 어떻게 고쳐주셨을까요? 우리 함께 사십사 쪽에 있는 말씀 읽기의 성경 내용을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다. 그때 남자 몇 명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평상에 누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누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리고 나서 중풍에 걸린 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는 그들 앞에서 즉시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던 것을 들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자, 잘 읽어보았나요? 그럼 생각하기를 통해 말씀 읽기의 내용을 한 번 더 기억해 볼까요? 중풍병자는 어떻게 병이 나을 수 있었나요? 라는 질문이 있죠? 아픈 사람은 처음에는 예수님 곁으로 다가갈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 몰려든 많은 사람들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그와 함께한 사람들 덕분에 예수님 앞으로 다가갈 수 있었어요. 바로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 구멍을 뚫고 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내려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행동을 보시고 이 사람들의 강한 믿음을 알게 되셨어요. 그래서 중풍병자에게 병이 나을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사십육 쪽에 나와 있는 그림을 보세요. 중풍병자는 예수님께 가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중풍병자와 함께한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아픈 친구를 낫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중풍병자를 지붕으로 데리고 가서 예수님 앞으로 내려놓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중풍병자와 친구들이 공통으로 갖고 있었던 예수님을 향한 굳은 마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림 아래를 한번 보세요. 그림 안에 많은 네모칸이 있어요. 네모칸 안에는 동그라미와 하트가 그려져 있네요. 하트 표시를 같이 색칠해 볼까요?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 맞아요. 믿음이에요. 중풍병자도 친구들도 예수님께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래 문장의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믿음이죠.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다음 페이지 사십칠 쪽을 보세요. 우리 주변에서 나를 믿어주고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보기에서 골라 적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보기에 여러 가지 사람들의 모습이 있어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신부님과 수녀님, 친구들, 경찰, 소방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이 사람들 중 여러분들을 믿어주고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을 골라 아래 빈칸에 한번 적어보세요. 이번 시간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해요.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루카복음 오 장 이십 절. 우리 친구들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어떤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하고 싶고 생각과 행동을 따를 수 있는 마음을 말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따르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우리 모두 예수님께 얼마만큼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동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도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처럼 예수님께 대한 굳은 믿음을 가지고 생활한다면 우리도 언제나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을 받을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마침 기도로 영광송을 바치고 이번 시간 끝낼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